더 빨리 경제적 자유를 이루겠다. 빨리 돈 모으는 방법에 대해서 말하고 있잖아요. 목표하는 돈을 모으겠다. 여기에다가만 집중을 하셔야 돼요. 안녕하세요, 아린입니다. 먼저 제 유튜브 구독자가 400명을 돌파했습니다. 저한테는 너무 큰 숫자인데요. 제 영상 보시고 구독해 주시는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돈 빨리 모으고 싶으세요? 라는 주제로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이건 사회초년생 분들이 꼭 좀 봤으면 하는 마음에서 만든 거니까요. 잘 보시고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브릿지 멤버 중에 제일 나이 어린 분이 20대 후반이에요. 딱 사회초년생 나이죠. 그리고 지금 30대 초중반인 제 사촌동생이랑 미혼 직장인 돈 모으기 프로젝트 하고 있거든요. 그거 진행하면서 제가 처음에 알려주는 내용이니까 잘 보시고 돈 모으는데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첫째, 목표를 세우자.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이 목표 세우는 게 정말 너무 중요합니다. 목표가 없으면 중간에 힘들어졌을 때 포기하게 될 수 있거든요. 무엇이든 좋아요. 내가 돈을 모아야 하는 강력한 무기가 되어줄 수 있는 목표를 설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제 사촌 여동생도 내 집 마련을 해서 독립을 하고 싶다고 해요. 요즘에는 20대들도 부동산 투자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내 집 마련이나 투자를 하려면 종잣돈이 필요하죠. 그러면 어떻게 돈을 빨리 모을 수 있을까요? 두 번째, 나의 소비 패턴을 파악한다. 우선 내가 돈을 어디에 어떻게 쓰고 있는지 알아야겠죠. 그걸 알려면 우선 가계부를 쓰셔야 합니다. 제가 계속 계속 강조하는 내용이에요. 가계부 쓰기. 가계부 쓰기는 돈을 모으기 위해서 정말 정말 필수적인 도구예요. 가계부를 쓰지 않던 분들은 일단 가계부를 한번 써보세요. 한 달 동안 지출을 기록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한 달 동안의 지출 내역을 보면서 반성하는 시간을 가져야 한다는 겁니다. 수기 가계부를 쓰신다면 형광펜을 들고 아, 이거는 안 써도 되는 거였는데 이렇게 생각되는 부분들에 체크를 해보세요. 그리고 그 금액만큼 다 더해보세요. 그러면 얼마나 낭비를 하고 있었는지 확 와닿을 거예요. 이런 반성의 시간을 가지고 나면 새어나가는 돈을 확 줄일 수가 있어요. 난 특별히 낭비하는 항목이 없는데 모이는 돈이 없다. 가계부를 쓰고 있지만 돈이 안 모인다 하시는 분들, 이렇게 가계부를 쓰고 반성하는 시간을 가지시면 나도 모르게 새어가는 돈들을 파악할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면 이제 세 번째로 예산을 작성해 보는 겁니다. 매달 들어오는 월급에서 얼마가 나가고 있는지 예산을 세우는 거예요. 지출 항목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죠.
고정비랑 변동비. 고정비는 주거비, 통신비, 교통비, 보험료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러니까 숨만 쉬어도 나가는 돈들이에요. 여기서도 줄일 수 있는 것들이 있는지 찾아보셔야 합니다. 통신비 같은 경우에는 요금제를 변경한다던가, 교통비는 지하철만 타고 다니면 정기권을 사용하면 훨씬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거든요. 그런 식으로 해서 고정비에서도 줄일 수 있는 방법을 한번 검토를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변동비는 식비, 여가비, 친구들 만나서 차 마시고 하는 교제비, 의료비, 병원이나 약 사 먹는 의료비 이런 것들이 있겠죠. 변동비 예산은 좀 타이트하게 작성을 하세요. 저는 회사 다닐 때 퇴사를 목표를 두고 돈을 악착같이 모았어요. 그 1년 동안 1,000만 원 모으기를 했었는데요. 그때 점심 식대는 5,000원으로 잡고 출근하는 날짜를 세서 곱한 다음에 한 달 식비를 예산을 잡았어요. 가끔 상사분들과 점심 식사할 때도 있으니까 평소에 5,000원 넘는 식사를 해도 그게 충당이 다 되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점심 식대 예산을 잡고, 그리고 교통비는 저 지하철만 이용했기 때문에 정기권을 이용했었어요. 이런 식으로 써야 할 돈도 최대한 아낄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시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옷 같은 거는 저는 출근복을 유니폼화 시켰었어요. 당시에 제가 되게 제일 부러웠던 직장이 유니폼을 입는 직장이었어요. 왜냐면 옷값이 안 드니까. 근데 저는 그런 직장이 아니었기 때문에 제 옷을 가지고 유니폼화 만들었었죠. 지금 생각하면 미니멀 라이프 하시는 분들이랑 좀 비슷하게 패턴이었는데, 그렇게 해서 더 이상 옷은 사지 않았어요. 그래서 옷값을 줄였고 악착같이 돈을 모았었거든요. 그런 다음에 할 일은 넷째, 선저축 후 지출을 한다. 이것도 여러 가지 재테크 책이나 이런 데서 많이 보셨죠. 먼저 저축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남는 돈으로 지출을 해야 한다. 예산을 짜면은 내가 저축을 어느 정도 할 수 있는지 알 수 있거든요. 제가 변동비 예산을 타이트하게 짜라고 했잖아요. 이제 월급을 받자마자 훅 뛰어서 저축을 하는 거예요. 좀 무리하게 저축을 해야 됩니다. 제가 지금 빨리 돈 모으는 방법에 대해서 말하고 있잖아요. 빨리 돈을 모으고 싶으면 놀 거 다 놀고 먹고 싶은 거 먹고 사고 싶은 거 다 사면서 절대 돈을 빨리 모을 수가 없어요. 그런 거를 포기하고 정말 목표하는 돈을 모으겠다, 여기에다가만 집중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첫 번째로 강력한 동기부여가 될 목표를 설정하라고 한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힘들어서 포기하게 될 수가 있거든요. 남들 여행 간다, 맛집 간다, 예쁜 옷을 샀다, 뭘 샀다, 이런 거 신경 쓰다 보면은 나만 이게 뭔가 자괴감에 빠질 수 있어요. 대신에 나는 돈을 하루라도 더 빨리 모아서 저 사람들보다 더 빨리 경제적 자유를 이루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으셔야 돼요. 이렇게 생각하고 목표를 향해서 달려나가는 겁니다. 종잣돈이 모일 때까지 오직 저축으로만 돈을 모으는 게 가장 좋아요. 일단 돈이 모이는 게 눈에 보이면 성취감도 느껴지고 그리고 돈 모으는 재미가 생겨요. 소액 모았을 때 주식 투자 이런 거 하면은 자칫하면 날릴 수도 있거든요. 그럼 다시 제자리 걸음이 되잖아요. 그러면은 정말 재미없고 무기력해져서 아, 이렇게 돈 모으면 뭐하나 이런 생각에 돈을 또 안 모으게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냥 무식하게 적금으로만 이렇게 돈을 모으는 걸 추천드립니다. 펀드, 변액 연금저축 이런 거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풍차적금도 하지 마세요. 그냥 정기적금을 들고 꾸준히 매달 차곡차곡 모으시면 됩니다. 저는 정기적금 하나랑 자유적금 하나 이렇게 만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정기적금으로 매달 일정한 금액을 모으고 그리고 생활비에서도 아끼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남은 돈들을 예비비로 보내서 적자 난다를 메꾸는 용도로 쓰셔도 되지만 저는 정말 악착같이 모을 때는 이 돈까지 자유적금에다 묶어서 그렇게 하면 돈 모으는 기간을 더 단축시킬 수 있겠죠. 그냥 정기적금 들고 꾸준히 돈을 모으세요. 중간에 깨지도 마시고요. 그래서 만기가 되면 이 돈 절대 쓰시면 안 됩니다. 고스란히 예금 통장으로 옮기세요. 그러고 또 적금을 새로 들어서 또 1년 동안 돈을 모으고 다시 모이면 옮기고 이 과정을 반복을 해야 됩니다. 예금으로 옮길 때 특판 예금 같은 게 있는지 이런 거 알아보시는 것도 좋아요. 은행을 가신다던가 아니면 요즘에 핸드폰 은행 어플리케이션 이런 거 잘 돼 있으니까 그런 거 하시는 거 좋은데, 단 주의할 점은 만약에 은행원에게 상담을 해서 이렇게 특판 예금 알아보실 때 간혹 다른 투자 상품 추천 받으실 수도 있어요. 절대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투자 상품은 다 리스크를 안고 있기 때문에 내가 잘 알지 못하면 원금을 손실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처음에 목표한 종잣돈을 모을 때까지 투자 상품 이런 거 가입하지 마시고 예금, 적금으로만 돈을 모아야 돼요. 다섯째, 신용카드를 만들지 말자. 우리 사회초년생들 처음에 급여 통장 만들러 가면 은행원들이 신용카드 권하잖아요. 이때 만들지 마세요. 저도 처음에 체크카드만 썼었거든요. 재테크 카페 같은 데 가면 신용카드 절대 만들면 안 된다, 있는 카드도 잘라야 된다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그 말이 저는 맞는 것 같아요. 저도 처음에는 그게 너무 무서워서 체크카드만 쓰다가 한 몇 달 있다가 이제 그 휴대폰 요금을 할인받고 싶어서 신용카드를 만들었거든요. 이게 체크카드의 잔액을 신경 쓰면서 돈을 쓰다가 뭐 그런 거 신경 안 써도 되니까 결제하는 게 심적으로 편안해지는 거예요. 근데 카드 대금이 됐을 때 70만 원 정도 카드 대금 나오는 거 보고 정말 깜짝 놀랐어요. 그 당시에 10년 전이긴 한데 제 월급이 146만 원이었거든요. 반이 나갔잖아요. 그때 막 제 학자금 대출 원리금도 내야 되고 보험료도 내야 되고 제 동생 보험료도 내고 동생 학자금 대출 원금도 갚고 제가 다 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거 빼고 나니까 돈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다음도 카드로 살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때 뭐 결제일 관리 이런 거 전혀 몰라서 그냥 필요할 때마다 카드를 긁었더니 이런 일이 일어난 거죠. 그래서 빨리 정신을 차리고 그 다음부터는 정말 철저하게 관리를 하고 있어요. 신용카드 정말 무시무시한 거구나 저는 이제 그때 느꼈거든요. 뭐 신용카드를 써야 뭐 신용관리에 도움이 된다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그래서 제가 경험을 해보니까 신용등급이 필요할 때가 언제죠? 대출받을 때예요. 근데 대출은 신용등급이 아무리 좋아도 저처럼 이렇게 주부이거나 직업이 없으면 대출을 안 해줘요. 근데 내가 직장이 있으면 신용등급이 6등급만 돼도 대출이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굳이 신용카드를 만들 필요는 없어요. 그러다가 돈만 못 모읍니다. 제 사촌 여동생도 신용카드가 여러 장 있었는데 이번에 저랑 돈모으기 프로젝트 하면서 카드 안 쓰고 체크카드만 쓰는 걸로 바꿨어요. 그리고 이제 결제 미수금을 다 상환하도록 했죠. 신용카드는 할부가 가능하죠. 그래서 비싼 물건도 부담 없이 구매할 수가 있어요. 돈을 안 써야 돈을 모으는데 이 신용카드는 돈 쓰기 좋은 환경을 만들어줘요. 그리고 돈이 당장 빠져나가는 게 아니라 결제 대금에 빠져나가잖아요. 이런 시차는 착시를 일으킵니다. 돈이 없는데 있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어요. 그러다 보면 보통 월급날 정도가 카드 대금 결제일인데 카드 대금으로 돈이 다 빠져나가 버리고 통장이 되어버리는 악순환이 이어지는 거죠. 처음에 신용카드를 없애고 결제 미수금을 다 완납을 하고 나면 힘들어질 수 있어요. 근데 한번 이렇게 힘들고 나면 그 다음부터 돈이 모이는 게 보이실 겁니다. 여섯째, 재테크 공부, 돈 공부를 한다. 돈을 모으는 기간 동안에 재테크 공부를 하는 겁니다. 그래야 힘들게 모은 내 소중한 돈을 허무하게 잃지 않을 수 있어요. 돈을 공부하고 빚을 공부하는 겁니다.
대출이라고 무조건 나쁘게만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게 어떤 건지 공부를 한번 해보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신용대출 6천만 원으로 원금 보증금을 냈잖아요. 그리고 학자금 대출로 대학교를 졸업했습니다. 물론 무리한 대출은 지양해야 하지만 대출을 적절하게 이용하는 건 필요해요. 제가 추천하고 싶은 영상이 있는데요. 바로 예전에 EBS 다큐프라임에서 5부작으로 했었던 자본주의라는 영상이에요. 유튜브 검색하셔도 나와요. 저는 결혼 직후에 이 영상을 보았는데 보고 소름이 돋았어요. 지금도 가끔 생각나면 봅니다. 안 보신 분들은 꼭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뭔가 느껴지시는 게 있으실 거예요. 오늘도 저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아요와 구독 잊지 않으셨죠? 다 함께 부자 되는 날까지 화이팅 합시다. 감사합니다.